평안하셨습니까? 다시 할까요? 한 주간 동안 주의 은혜가 되어 평안하셨습니까? 옆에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제목이 있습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에 대한 증언. 아멘. 예수님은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병자를 고치신 후에 심판에 대해 말씀하셨었습니다. 이제 그 말씀을 더 보완하시기 위해 당신이 하신 언행이 허황된 것이 아니라 근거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증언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특별히 본문에서 네 가지 증언에 대해서 말씀하셔요. 이 네 가지, 예수님에 대한 증언 네 가지는 먼저 세례 요한의 증언, 그리고 예수님의 역사, 하나님 아버지의 직접적인 증언, 그리고 기록된 성경 말씀을 통하여 이것들이 다 나를 증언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당신의 언행의 객관적 증거를 말씀하시면서 이것을 믿고 당신에게 나오는 자만이 영생을 얻을 것이라고 말하고 이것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심판에 이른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영생을 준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미 읽었지만 31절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아멘. 예수님은 자신에 대해서 아버지와 동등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듣고 있는 자들이 예수님께 대해서 자신이 자신에 대하여 증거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신뢰하지 못하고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합당한 증거가 아니라는 것을 아셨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자기가 스스로를 증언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법정에서 자기가 얘기를 할 때 할지라도 두 명 이상의 증인이 그것에 대해서 증거를 대주어주고 증언해 주어야 그것이 참인 것입니다. 그것이 합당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내 증언이 참되지 아니하다. 자기가 스스로 말하기를 내 증언이 참되지 않다는 것은 여기 참되지 않다는 거짓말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내가 말하고 있는데 너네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합당하지 않은 증거다. 그러니까 법정에서 사용할 수 없는 증거라고 너희가 스스로 생각하는 것 아니냐. 왜냐하면 두 명 이상의 증인이 서서 나를 얘기해줘야 그것이 증거로 받아들일 텐데 지금 나는 내 스스로 이것을 말하고 있으니 너희가 생각하기에 아, 이것은 바른 증거가 될 수 없다. 이것이라 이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자신에 대하여 한 자신의 증언이 참되지 않다는 말씀은 유대인들의 관례에 따라 두 명 이상의 증인이 증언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지금 그들의 생각을 주님이 아셔서 맞다, 내가 지금 하는 이 증언이 참되지 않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을 위한 자신의 증언이 참되지 않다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이제 유대인들이 원하는 증인의 수, 객관적인 증언들을 이제 일일이 제시하시면서 이 내가 지금 한 말이 내 스스로 나뿐만이 아니라 바로 여럿이서 나에게 대해서 이 동일한 증거를 하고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32절에 보면 나를 위하여 증언하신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을 내가 아노라 라고 말했어요. 32절에서 증언하신 이가 따로 있다고 했는데 여기서 증언하신 이라는 말의 헬라어가 마르티레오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현재형으로 쓰여졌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지금 당신을 증언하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것들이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쭉 지금 증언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뭐 과거에 하다 말았거나 앞으로 할 것이거나 지금 이런 뜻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 앞으로 거론되어질 이 네 가지 증언은 과거에도 그리고 지금도 계속 나를 메시아라고 증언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제 그 증언을 하나씩 좀 보도록 합시다. 35절부터 33절부터 35절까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아멘. 요한이 처음 성경에 세상에 등장했을 때 사람들은 요한에게 집중했습니다. 그들은 생각하기를 자신들이 기다리던 메시아일지도 모른다는 것 때문입니다. 어떤 이들은 예수님이 등장하시기 전에 저 예수 세례 요한을 따랐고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때도 일부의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 메시아일까라고 그를 추종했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나서 제자들이 사도로서 사역하는 그때에도 세례 요한의 일파들은 남아서 세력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세례 요한에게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한 말씀 중에 메시아라고 지명하신 그분, 그것이 바로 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분명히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등장했을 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렇게 말을 해서 이가 바로 메시아라고 세례 요한을 통하여 증명하셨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이 첫 번째 자신을 향한 증언이 바로 내가 메시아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 세례 요한의 증언을 통해 자신이 증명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사람의 증언이 필요한 존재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영광을 취하시는 분이었지 누구를 통해서 영광을 받거나 증명될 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본문에 내가 세례 요한의 증언을 취할 그럴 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세례 요한을 거론하는 것은 이 증언은 그러니까 증인과 증언 그리고 그것을 보거나 듣지 아니하면 나를 믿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에게 믿음을 주기 위하여 세례 요한을 지금 들먹거리고 있다 이 말이에요. 세례 요한이 나를 어떻게 증거했는지를 너에게 얘기함으로 너희가 구원받게 하려 함이다. 이렇게 본문에 이걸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이 세례 요한을 얼마나 좋아하고 따랐는지 하는 것에 대해서 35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요한이라는 빛 안에 즐거이 있기를 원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서 즐거이 원했다는 이 말은 아갈리아오라는 단어인데 기뻐 날뛴다, 기뻐서 미칠 지경이다, 이렇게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단어가 쓰일 때는 신랑이 신부를 맞아들일 때 이렇게 썼고, 그리고 종교적인 절정에 이를 때를 그 다음에 열정을 일컬을 때 이 단어를 썼어요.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등장에 얼마나 흥분했고 기쁨으로 그것을 맞이했는지를 볼 수 있어요. 이렇게 기뻐했던 이유는 세례 요한이 본문에서 말한 대로 켜서 비추는 등불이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어에서 빛을 뜻하는 단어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마오르라는 단어하고 오르라는 단어입니다. 이 마오르라는 단어는 해나 달처럼 별처럼 발광체를 말해요. 또 오르는 빛 자체를 말하는 단어예요. 본문에서 세례 요한이 세상을 비추는 빛이었다 이렇게 말할 때 여기 빛은 마오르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 의미는 요한은 빛 자체가 아니라 그 빛을 받아서 전하거나 빛을 드러내는 존재일 뿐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세상을 비추는 도구요 통로일 뿐이었지 빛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빛 자체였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오르였고 세례 요한은 마오르였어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빛을 받아서 증거하는 통로였을 뿐인데 사람들이 그 세례 요한에 즐거워했었다. 그러니까 그가 비춘 빛이 누가 있냐면 바로 자기가 비추고 있는 이 빛은 바로 그리스도라고 분명히 말했는데 너네가 그 빛에서 즐거워할 뿐 빛이신 예수님을 못 봤었다. 바로 그가 나를 비추고 있었다. 그가 바로 나를 증명하는 존재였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이 첫 번째 증언이 세례 요한이었다면 두 번째 증언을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역사다 이렇게 말해요. 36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그 내가 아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아멘. 예수님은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증거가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그것은 바로 아버지께서 나를 통하시는 역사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자신이 이룬 역사가 바로 나를 증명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역사란 예수님이 하신 일을 일컬어요. 가르치시고 병을 고치시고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고 성전을 정화하시고 했었던 모든 사역들이 바로 그 일들이 나를 증명하는 것이다. 내가 메시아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에 대하여서 말씀하시면서 이 일은 하나님께서 아들이신 예수님께 주셔서 이루게 하신 역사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그 역사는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시고 기적을 일으키시고 말씀을 가르치는 그것은 그 자체를 드러내려 함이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 예수님을 드러내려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고 여러 가지를 하시면서 주님은 그때그때마다 자신이 누구인지를 가르쳤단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표적을 따라서 쫓아다녔던 그 당시 신앙인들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교회 내에 많은 일들이 벌어집니다. 주님의 은혜로 표적과 기사가 일어납니다.
그러한 것이 벌어지면 목적은 뭐냐면 그것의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 예수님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리석고 욕심 많은 인간들은 그 표적만을 추구하고 예수님을 만나기는 원치 않습니다. 그들이 표적을 추구할 뿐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하지 않는 이유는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부담스럽고 힘들기 때문입니다. 마치 시내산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늘에서 들린 하나님의 소리가 너무 무서워 모세에게 말하기를 제발 하나님의 소리를 직접 듣지 않게 하고 네가 우리한테 전달해 줘라 이렇게 말했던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 이런 것은 원치 않았습니다. 지금도 성도들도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과 그로 인한 삶의 변화는 부담스럽고 힘든 것입니다. 오직 주께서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만 원할 뿐 그분과 인격적 만남은 원치 않습니다. 어떤 면에서 신앙생활 중에 종교적 행위와 그것이 주는 신비적인 경체험이 말씀에 근거하여 사는 삶보다 훨씬 쉽고 재밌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에 근거하여 사는 삶은 때로는 손해를 봐야 하고 때로는 핍박을 받기도 하고 심지어는 그들에게 사람들에게 죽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개인적 신앙생활을 통한 신비적 경험은 그런 모든 어려움, 그러니까 관계를 통하여 어려움을 당하거나 환난을 당하는 것은 없습니다. 오직 종교생활을 통해서 종교의 황홀경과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것뿐입니다. 그냥 그 안에서 스스로 느끼고 즐거워하는 이 종교적 생활을 하는 것으로 스스로 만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거룩한 삶을 살기보다는 그 자기 혼자 골방에서 종교적인 신비적 경험하면서 그것으로 만족하고 있는데 그들 스스로는 그것이 굉장한 신앙이냐, 그것이 최고의 가치냐 얘기를 한다 이 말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뭐냐면 너희가 신비적 경험을 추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나가서 말씀대로 사는 그 삶을 영성이다 이렇게 말해서 참된 삶을 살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셔서 이루게 하신 역사, 즉 신비적 사건과 표적은 그 자체가 목적이라서 주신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군지 알게 하시고 그 예수님의 원하는 삶을 살라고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 번째 증언이 또 있어요. 첫 번째 증언은 세례 요한의 증언이었고, 두 번째 예수님 메시아라는 증언은 예수님이 하신 역사였고, 세 번째 예수님의 메시아라는 증언은 하나님이 직접적인 증거를 하셨다고 말해요. 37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나를 보내신 증언하셨느니라. 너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아멘. 세 번째 증언은 하나님 아버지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친히 증거하셨습니다. 마태복음 3장 17절에서 예수님이 세례를 받을 때 말씀하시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직접 증거하셨습니다. 마가복음 9장 7절에서 예수님이 변화산상에 올라가셨을 때 구름이 와서 예수를 가리우고 그 속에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찾아왔을 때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나님 아버지는 예수님을 직접 증거하셨습니다. 이가 바로 메시아다라고 직접 증거했다 이 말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예수님에 대해 직접 증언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 또한 믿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세례 요한을 통하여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분명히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믿지 않았고, 예수님 스스로 자신이 행하는 것을 통하여 당신이 메시아라고 분명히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도 믿지 않았고, 하나님 아버지가 직접적인 증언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 소리도 듣지 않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있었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본문에서 말했어요. 그것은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증언에도 믿지 않은 것은 듣지 못하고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진리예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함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듣는다, 본다 이 말은 육신적인 눈으로 보거나 육신의 귀로 듣는 것을 듣는다, 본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듣고 보지 못했다는 것은 영적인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귀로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못했고 영적인 눈이 띄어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의 귀와 눈은 닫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은혜를 주신 사람들에게는 귀를 열어주시고 눈을 뜨게 하셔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보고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귀 있는 자는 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 우리의 눈을 뜨게 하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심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믿게 되어지는 이 결과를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참 성도들은 놀라운 복을 받은 것이죠. 육적인 눈과 귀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심령의 눈과 귀로 주님을 보고 듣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 천국의 백성으로 주님과 교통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네 번째 증언이 있어요. 첫 번째가 세례 요한의 증언, 두 번째가 예수님이 하신 역사, 세 번째가 하나님 아버지의 직접적 증언, 그리고 맨 마지막 증언이 뭐냐면 말씀이에요. 38절부터 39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을 증언하는 마지막 것을 성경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이유가 그 속에 말씀이 없기 때문이라고 하셨는데, 그런데 이상한 것은 여기 보면 유대인들이 성경 말씀을 연구했는데 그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지 못했다고 주님은 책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에 이렇게 기록했잖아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데 너네 성경을 연구하면서 나를 못 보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영생을 얻는 것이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얻어진다고 했어요. 하나는 선을 행하는 것, 하나는 성경을 상고하는 것이에요. 이 두 번째가 성경을 상고하는 것인데, 그러게 그들은 말씀을 어릴 때부터 열심히 연구하고 준비했어요. 하지만 그들은 그 말씀을 통하여 말씀이 얘기하고 있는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본질은 보지 못하고 겉껍데기만 열심히 연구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크리소스톰은 말하기를 그들은 성경을 읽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원하는 바인 영생이나 구원을 이룰 수 있는 도구를 찾으려고만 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성경이 말하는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그냥 자기들이 추구하는 어떤 것을 만족시켜주는 그것만 찾아내는 사람들이었다 이 말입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교인들이나 성경에 관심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성경을 연구하고 읽으면서도 예수님을 보지 못합니다. 성경 속에서 자신들이 원하는 것만 찾을 뿐 성경이 자꾸 밝히 드러내는 예수님을 보고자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질 않습니다. 이 성경이 크게 소리 지르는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듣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성경 속에서 성공하는 법만 찾고, 성경 속에서 복받는 법 찾고, 성경 속에서 행복하는 법 찾고, 성경 속에서 위로받고 격려받는 것만 찾아대니 그 속에서 말씀하신 주의 음성이 들릴 리가 없습니다. 그들은 성경을 연구하지만 예수님을 만나지 못합니다. 그들은 종교적인 만족을 얻을 수 있지만 예수님 주신 영생을 얻을 수는 없는 것이에요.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그것은 단지 이스라엘의 역사책이나 고전 문학을 읽는 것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하고 그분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 읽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경을 연구하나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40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내게 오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들은 왜 성경을 통해서 주님을 못 만나냐면 성경을 통하여 주님께 나와야 되는데 성경을 통해 주님의 소리를 듣지 못하고 주님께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주님께 나오지만 주님을 배척하고 또 주님께 나오지만 주님을 통하여 무엇인가 얻으려고만 나올 뿐 주님을 만나고 싶어 나오는 건 없어요. 도리어 심지어는 주님께 나오는 이유가 예수님을 책잡아 죽이려고 하는 이유가 있을 뿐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으로부터 그 영생을 얻고자 하는 모습은 하나도 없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 나오나 영생을 얻지 못하는 거예요. 하지만 주님께 나오는 자들은 반드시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의 성도들이 교회에 나옵니다. 교인들이 지금 한국교회 예배 열심히 드리고 있겠죠. 하지만 나온다고 해서 만나는 게 아니라 나와서 정말 주님이 무엇을 원하신지에 대해서 찾고 그분이 이 성경 말씀 통해서 어떤 분인지를 만나길 원하는 자들만이 만나는 거예요. 교회에 와서 찾는 것이 돈이고 뭐 성공이고 쾌락이고 즐거움이고 이런 것을 찾으러 나온 사람은 주님께 나온 게 아니에요. 그냥 몸은 교회에 와 있는데 마음은 주님이 아니라 딴 데가 있기 때문에 성경에서 많은 얘기를 해도 주님과 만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자세를 다시 한번 지적하셨어요. 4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예수님은 자신은 아버지 이름으로 왔는데 너희가 영접하지 않았다고 하면서 도리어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너희가 영접할 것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너희가 영접하겠다라고 말한 것은 유대인들의 자신의 방식대로 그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들이 바라는 정치적 메시아, 그들이 바라는 이 땅의 것을 채워주는 메시아로만 예수님을 찾기 때문에 찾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예수님, 성경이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에 대해서 간절하고 그렇게 살기를 원하고 그분의 말씀에 동의하는 이런 모습이 아니라 성경을 통해 찾고자 하는 것이 복이고 형통이고 성공이고 이런 것만 찾아야 되니까 이 성경이 계속해서 주어지고 이 말씀을 선포되는데도 들려지지 않는 거예요. 정말 신기한 건 10년이 되고 20년이 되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동일하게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안 변한 줄 아십니까? 그 말씀을 통하여 주님이 우리에게 만나기를 원하는 것들을 찾지 못하는 거예요. 그냥 종교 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와서 있고 그리고 복된 얘기 듣고 그리고 이제 한 시간 예배 드리고 준비한 물질을 드림으로 이 신앙생활을 다 하고 주님은 나에게 복을 주실 거라는 이거 하나만 갖고 나아가니 정말 성경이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주님이 성경을 통하여 어떤 분임을 내게 증명하고 싶은지를 관심이 없어서 항상 엉뚱한 데 자리를 잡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이미 자신을 증언한 여러 가지 증언에 대해서 말씀했는데 그것들을 들으면서도 그들은 여전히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틀과 바라는 방식대로만 찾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 예수를 믿고 그 말씀에 근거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거짓 메시아를 따르고 거짓 사역자를 따르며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고 착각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객관적으로 이단이라고 정의한 종교단체만 말하지 않습니다. 보편적인 교회라고 여겨지는 많은 교회 강단과 가르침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고 자신들의 만들어 놓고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주는 예수님으로 바꾸고 또 섬기고 따르고 있는 것이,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분명한 가치관이 없이 그 예수를 마치 종교적 대상으로 내게 복을 주는 존재로 그냥 성당에 빌거나 저희 가서 빌거나 똑같은 존재로 그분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들은 모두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방편으로 예수님을 찾는 것뿐이에요. 예수를 믿는 것으로 가장한 우상숭배를 우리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우리는 성도가 600만이니 800만이니 그러지만 이 땅이 그 800만이 돌아다니는데도 변화가 없는 거예요. 600만 아니라 60만만이라도, 아니 이 60명만이라도 변화된 사람이 이 땅을 돌아다닌다면 그들이 서 있는 곳마다 변화될 텐데 그들이 다 뭐만 추구하냐면 우리 모두가 다 그 성경을 통해서 예배를 통하여 주님의 진정한 주님을 만나고 그분이 무엇을 원하신지에 대한 가치를 못 발견했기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우상숭배를 하고 앉아있는 것입니다. 당시 사람들이나 이 땅의 교회들이 이렇게 예수님이 아닌 세상에 썩어진 것들을 따르면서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고 착각하는 이유에 대해서 44절에 말씀해줘요. 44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아멘. 그들이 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다른 이름으로 온 다른 사람을 영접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본문의 말씀처럼 서로 영광을 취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 주신 영광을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서로 영광을 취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바라는 신앙생활이나 그분의 영광을 사는 자들이 아니라 인간들이 서로 종교적 만족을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경을 연구하는 것을 통해서 자신의 지적인 만족감과 칭찬을 들으려고 할 뿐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소리를 듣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은 성경을 연구하는 목적이 사람들의 칭찬과 그것을 통해 연약한 사람을 자신의 종교적 노예로 삼고 그리고 이것을 밥줄 삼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자신의 영광을 위해 성경을 연구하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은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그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신 주의 소리를 듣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러한 자들에게 말씀을 최종적 심판의 도구가 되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45절부터 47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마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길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믿지 않는 것은 성경 말씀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해요. 그런데 그 말씀이 최후의 심판할 거라고 말합니다. 그 심판의 근거는 바로 선포된 말씀이에요. 그들은 말씀을 연구했는데 말씀을 기록한 모세도 믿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모세를 믿지 않았다는 것은 모세가 기록한 말씀을 믿지 않았고 그 말씀이 그 말씀하고는 예수를 믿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지 않는 건 모세가 기록한 성경을 믿지 않는 것이고 성경을 믿지 않는 건 모세도 믿지 않는 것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모세를 믿고 모세를 좋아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적이었으니까요. 주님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지 못하면 어떤 것으로도 주님을 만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철저히 지적인 종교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이 말씀을 통해 구원의 은혜가 어떻게 주어진지를 분명히 알고 이 말씀의 근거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당신을 증거하는 네 가지 증언을 했어요. 하나는 세례 요한이 나를 증언했다. 두 번째는 내 자신의 역사가 그 증거, 그것이 나를 메시아라고 증언하고 있다. 하나님 아버지가 직접적으로 나를 증언했다. 그리고 너네들이 연구하고 있는 그 성경이 나를 증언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이 기독교라는 신앙생활 하면서 일반적인 종교처럼 종교생활을 한다면 우리는 정말 허무한 것입니다. 여기 있는 것이나 저 절에 가 있는 것이나 점쟁이 앞에 있는 것이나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 있는 이유는 그분과 만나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하여 그분과 만나고 그분처럼 닮아가고 그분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존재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 성경 속에서 주님이 증언하는 그 증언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을 주시는, 영생을 주시는 분으로 발견하고, 그리고 그 생명을 소유할 뿐만 아니라 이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들이 되어야 할 줄로 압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 봐요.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하여 자꾸 헛된 것들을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어떻게 하면 내게 복이 될까? 어떻게 하면 나를 평안을 주는 책을, 글을 찾을까? 그래서 그것만 암송하고 그것만 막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 우상숭배하지 마시고, 또 다른 세속적인 욕심을 기독교라는 이 종교를 통해서 채워가지 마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이 생명, 그래서 예수님이 기꺼이 죽으셨던 그 자리에 우리도 함께 가서 죽고, 예수님이 요한계시록 말씀하신 복음을 증거하다가 그분이 십자가에 달리신 곳, 소돔이라고 하기도 하고 세상이라고 하던 그곳에서 죽었고, 그리고 히브리서는 말하기를 기꺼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영문 밖으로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그 주의 복음 들고 영문 밖으로 주님을 따라 나아가자고 했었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왜 살아야 하는지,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달아 알아서 우리 속에 영생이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생명력이 세상을 밝히고 살리는 일이 우리를 통해 벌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